MBC 명예 아나운서 다솜이와 함께.
얘들아, 너네 그 이야기 들었어? 요즘 20대에도 청년 실업 때문에 탈모 제품이 날개 돋친 듯이 팔린대.
정말? 20대에 탈모라니 말도 안 돼.
그거 그냥 소문 아니야? 그 어떤 가시도티 말보다 청년 탈모가 더 무섭다. 어휴.
그런데 날개 돋히다? 가시 돋히다? 맞는 말인가?
돋히다? 사전에 없는 말이죠?
돋히다가 아니라 돋치다가 맞습니다. 돋치다는 돋아서 내민다는 뜻으로 돋다의 강조를 뜻하는 접미사 치가 붙은 꼴인데요. 날개가 돋치다, 뿔이 돋치다, 소름이 돋치다처럼 씁니다.
돋히다는 없고
돋치다만 있다는 거 기억하세요.